자, 안녕 집둥이 친구들. 오늘은 할로윈 업데이트 미리 보기를 준비했어요. 트위터 나이가 안 되어서 가입을 못 하시는 분이나 영어 때문에 제대로 된 정보를 얻기 어려운 친구들이 시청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첫 번째 바로 이건데요. 자, 읽어보면 이번 할로윈에는 4마리의 펫이 등장할 것이고요. 현재는 이 본드래곤과 박쥐를 게임 안에서 볼 수 있고 나머지 2마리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곧 공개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본드래곤 너무 간지가 나서 꼭 가져야겠다고 생각 중입니다. 또한 4마리의 펫 중에 한 마리만 로벅스로 구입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펫들은 게임 중에 얻을 수 있는 캔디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은 열심히 게임 플레이만 하면 캔디를 모아서 할로윈 펫을 누구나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은 보시면 거대한 사과가 워터파크에 떠다니는 사진인데요. 물 색깔도 보라보라한 것이 심상치 않네요. 여기에 관한 내용이 이 대화에서 약간 나와요. 제작자 1, 우리는 새로운 펫을 추가할 거야. 제작자 2, 우리는 유저가 캔디를 모아 할로윈 아이템을 사도록 할 거야. 나 사과가 크면 어떡해? 네, 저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할로윈 업데이트 컨셉 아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사진을 보시면 촛불이 조명이 되어 약한 빛을 발산하는 어두운 공간이 있고요. 옆에는 할로윈의 상징인 호박이 두 개가 있네요. 그리고 천장에는 해골들이 매달려 있는데 한 해골은 미처 천장에 매달려 있지 못하고 땅에 떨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자, 여긴 어딜까요? 작은 주황색 전구 하나에 낡은 바닥, 그 가운데 쓸쓸하게 의자 하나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외부의 침입을 막기라도 하듯 함정이 있네요. 상당히 으스스하고 공포스러운 분위기에 신경을 쓴 걸로 보이는데요. 과연 이곳에서 어떤 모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뿅.